자, 흰둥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짱입니다. 자, 오늘 할 곳은 무엇이냐, 크로스컨트리 마지막 마지막 서킷입니다.
학생이라는 신분을 받고 학교라는 건물에 가서 공부라는 형벌을 받아야 하는가. 제트 키키키키키키키키 가 와 유하 유하 유하.
포드 피에스타 한번 타볼까 이거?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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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자, 포드 피에스타를 한번 타볼까 이번엔? 포드 피에스타를 새로 받았는데 한번 타보자. 솔직히 지금 이 정도 난이도면은 포드 피에스타 뭐 그냥 뭐 눈 감고 타도 제가 이기죠. 아, 아 근데 랜서 탈까? 이번 랜서 뽑았잖아.
다 들어가자.
랜서 못 참지. 가자. 아이씨, 잠깐 휠 바꿔야지. 아, 힘들어. 림이 너무 커. 좀 그렇잖아. 안 그래요? 뭐야, 이제 후진하는 거 뭐야? 뭐야, 새로운, 새로운 기술이야? 후진하는 거 뭐야, 아이씨. <laughs> 아니, 에이아이 후진하는 거 뭔데?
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
어이가 없네. <laughs> 봤어요, 여러분?
인간 담가버리려 모든 수를 다 쓰네.
<laughs> 레알.
어일 단이 아니었나.
이거 어떻게 보면은, 어? 일 대 십일이라고, 일 대 십일. 오른쪽으로 깊어지는 곳.
숙력으로 하니 구일일이 아벤이 됐네. 일 등 담당이랑 막자 담당 이런 건가.
가자, 가자. 이번에 안 봐주고 가야 된다.
사실 에이아이가 저결러였던 거네.
레알. 레알 크크. 진짜. 그런 거 아니냐고. 킹성 있다. 어, 야야야야. 큰일 날 뻔.
아번에는 편집되지 안 되겠죠. 저도 숙련까지 덮이는데.
아이씨.
그 이상은 힘들어요.
그니까. 근데 숙련이랑 전문가랑 레벨이 너무 크게 차이나요.
일부러 드래프트 하는 건가.
아, 맞아요. 이 차는 미-, 길이 미끄러운 곳에는 언더나는 것보다는 오버나는 게 낫기 때문에 일부러 차를 좀 돌리는 편이죠.
전문가는 무슨 진짜 선수야. 나는 숙련인데 돈 안 벌리는 이유가 있었어요. 아, 허탈.
아니 근데 얘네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립 아니야? 흙길에서? 흙길에서 이렇게 빠르게 도는 게 어딨어. 그것도 그립 유지하면서.
왜, 왠지 치고 싶지가 않았는데. 가자! 직진!
얘도 맵 되게 기네요.
얘도 꽤 길어요. 모든 대단원이 꽤 긴 것 같아.
숲길에서 이백 도 넘게 달리는데 미끄러지지도 않는다. 나는 맥라렌 타고 훅 가면 일 킬로미터가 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laughs> 우와, 밀린다.
저 에이아이 새끼들 타이어 homologation 안 된 게 분명하다.
분명하다. homologation 안 들어간 거다.
이제 유튜브에 난이도 패치해달라고 한다.
아, 근데 해외 포럼에서도 난리 났다니까요? 뭐냐고 이거? 에이아이들 뭐냐고? Piece of shit이라고 그러던데? <laughs> It's unfair 막 이러면서 막. <laughs> 막 사람들이 뭐 에이아이들 cheat 안 쓰고 있다고? 이거 보라 하면서 아까 그 동영상 올리고 막 사람들 화났어요.
유튜브 가서 신짱 치면 나오나요? 구독하고 올게요.
아, 네, 신짱 게이밍 치면 나옵니다.
이번에 난이도 미친듯이 올라가긴 했음.
신짱 게이밍 치면 나와요. 감사합니다.
드라이바타 잘 만들어놓고 왜 이런다.
그니까.
신짱 게이밍.
네, 제 거 닉네임이랑 똑같아요, 여기. 오, 야, 야, 야.
신짱게이 치면 나와요.
무슨 소리야.
신짱게이만 쳐도 나올 듯. 리은 키키.
안 돼. <laughs>
이번엔 일 등 가능. 아하. 신짱게이.
아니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
걔 민까지 쳐줘. <laughs> 오케이, 속도 줄이기 좋았다. 아, 이번엔 느낌 좋다.
신짱게이 민그 데스.
아이씨. 청소부. 오케이.
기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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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읍. 게이. 신짱게이 치니까 나온다. 아 짱키우.
<laughs> 안 돼. 뭐 하는 짓이야.
리은 키키.
나의, 나의 정체성을 너네들이 마음대로 바꾸지 말라고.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아니, 나의 정체성을 마음대로 바꾸지 마.
키키키키키키키키. 신짱게이. 키키키키키키키키.
오, 어머니.
신짱게이로 합시다.
아니야.
신짱게이.
게이유는 뭐야.
게이.
와, 근데 언더 많이 난다, 확실히.
게이워즈 만들어줘요.
게이워즈는 뭐야, 씨. 너무, 너무 노딱 걸릴 것 같은 이름이잖아. 우이.
시청자를 사랑합니까?
어잉, 뭐야.
그럼 남자를 좋아하는 거네요.
에잉?
여기에 여자가 있을 리 없어.
여자 없지.
게이조이고.
오, 잠깐만, 뭐야, 길이 어디야?
있다면 화면 속에만 있지.
이야.
있을 수도 있지.
하면서? 글쎄?
최애 게임 아이돌마스터 N. 응애 나 핑크짱 갈래 여고생.
<laughs> 씨.
여자가 없고 게임하는 여자 없다고 이상한 말하지 마이.
하와와. 하와와. 아, 그래도 야, 나 모쏠은 아니다. <laughs> 야, 나 그래도 모쏠은 아니다. 어? 뭐, 뭐 어? 모쏠은 아니야. 모쏠은 아니야.
어제 어떤 분이 방송에 대고 엔에스엑스 너무 적나라하게 해서 충격 먹음.
아, 개깜짝 놀랐네. <laughs> 누구셨지?
무쏘요? 키키키키키키키키.
무쏘?
솔로 관심 없고 방장님이 게이라는 게 관심이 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씨.
여기요 자있다 신짱님 차에 그 옆에?
야, 씨.
야라나이카.
야라 나이카. 왼발 브레이킹 하면은 언, oversteer로 바뀌면서 차가 잘 돌게 돼요. 어우, 뒤에 징그럽게 붙어오는 거 봐.
신짱 게이 모쏠은 아니라고 해 논란.
뒤에 지네 같아.
그럼 남자랑 사귀었다는 게 사실이었다는 게 진실.
아니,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방장님 여친 있든 없든 관심이 없고 방장님이 게이라는 게 관심이 많음 키키크크.
무슨, 무슨 소리야. 헛소문 퍼뜨리지 마. 어허이.
게이조이고.
가자. 게이, 게이브 뉴엘도 게이라고 할 사람이네. 어허이, 어허이. 야.
오리 때문에 유튜브 못 쓰겠네요. 신짱 게이.
<laughs> 아니야.
게이 뉴엘. 신짱 게이라는 게 너무 놀랍다. 신기해.
무슨 소리야.
왼발 브레이크는 제동과 동시에 스로틀을 유지해서 오버를 내는 건가요?
<laughs> 네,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신짱 게이 밍크고래? 몰랐는데 신짱님 게이였군요.
아니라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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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소문 퍼뜨리지 마.
이제 당당하게 밝히세요.
난 당당하게 해.
신짱 게이 저도 나온다니까요.
아씨, 참.
어머나, 네 맞아요. 게이 게이야.
아씨, 길이 어딘지 몰랐네.
나도 처음 오는데 신짱 게이라고 하네요. 키키으.
무슨 소리예요?
당당하게 거피.
어이, 참.
우리 땜 유튜브 안 올라가겠다.
아니에요. 올라가, 올라가. 문제 없어.
신짱님 게이로서 마음에 드는 트수 있나요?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키키키으.
내가 이겼다.
부끄러워하지만 당당하게 싸워 신짱님.
내가 이겼다.
게이는 죄가 아닙니다 신짱님.
네. 아, 나 쟤는 아니지만 나는 아니라고.
문제 만들어드릴게요. 승리. 게이트 운전좌석 오른쪽에 있는 차탐.
<laughs> 이상한 소리 그만해.
홀리색. 내 눈.
<laughs> 휴, 별거 없구만.
춤추지 마세요.
아, 별거 없구만. 자, 아, 까먹었는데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일단 여기서 녹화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디귿디귿.
유바.
차 얼른 바꾸세요. 안 돼.